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김창수 보리밭 인생처럼 누구나 책을 쓰자 제67회 방송입니다. 오늘은 이미 베스트셀러 반열에 올라가고 있는 유명한 저자님을 모셨습니다. 오늘 전래손놀이 40선 저자, 베스트셀러 저자 이미향 저자님을 모셨습니다. 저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이미향입니다.
책을 몇 권 쓰셔서 베스트셀러 저자가 되신 거죠?
베스트셀러라 보니까 좀 <laughs> 쑥스러운데요. 지금 세 번째 책입니다.
야, 근데 저는 세 번째 책을 쓰고 방송을 이래 열심히 하는데도 그냥 저자이고, 여기 이 저자님은 이미 세 번째 베스트셀러 저자가 되셔가지고 또 다른 책을 또 준비하고 계시고, 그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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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다른 책을 꼭 내고 싶어요. <laughs>
네, 2009년부터 저자님이 되셨는데 베스트셀러 저자란 이름이 이렇게 붙여지면서부터 훨씬 아름다워졌다는 말을 안 듣습니까?
네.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한 적이 없는데요.
네.
주위 분들이 제가 <laughs> 그렇게 책이 잘 나가서 그렇게 기분이 좋은 거냐 하면서 그렇게 말씀들을 해주세요.
자, 우리 아름다운 저자님, 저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정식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미향입니다. 이번에 2013년도 4월 달에 전래손놀이 40선이라는 책을 출간하게 되었어요. 이 책은 재밌게 아이들과 함께 손동작 놀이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전래 동요를 배워보는 그런 책입니다. <laughs>
오, 여기 앞에 이렇게 바로 이렇게, 예, 디스플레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예, 지금 뭐 없어서 못 팔리고 있고, 출판사에서 게을러서 아직 2세, 3세, 4세 계속 찍어내야 되는데, 사장님 좀 똑바로, 예?
네, 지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자, 하여튼 오늘은 참, 예, 유명한 저자님을 모시고 <laughs> 방송을 하려고 하니까 제가 좀 떨리긴 떨립니다. 아직 목소리도 완전히 안 돌아왔는데, 우리 저자님은 처음에는 책을 쓰기 시작한 게 아니라 강의로 시작을 하신 거죠, 그죠?
네. 네. 그렇죠.
봉사활동으로.
저는 이제 굉장히 정신적으로 많이 황폐해 있었어요. 마음이 굉장히 많이 닫혀 있었고, 또 남편이나 어떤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마음이 이렇게 닫혀져 있었어요.
여러 가지죠. 네.
열지 못하고요. 그런 상황에서 우연히 우리나라 그림책, 권정생 선생님의 강아지똥이라는 그림책을 만나게 됩니다.
그림책.
이제 그때부터 제가 봉사활동을 시작하게 된 거죠.
네네.
이제 좀 아픈 아이들, 특히 저는 인천에 이제 시각복지관이 있어요. 예, 그 아이들 앞을 보지 못하는 아이들을, 예, 그 아이들을 대상으로 봉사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네네네네. 시각장애우들. 음, 음, 음,
그래서 그때 아이들과 했던 동작 놀이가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저자님이 본인이 그 우울증으로 힘들어할 때 한 책을 통해서 자신이 어떤 새로운 삶을 찾게 되고 그 찾게 된 걸 이렇게 봉사활동을 하고 강의를 하면서 이 엑기스가 모이고 모인 게 이 책으로 나온 거니까 진정성이 가득한 책이죠.
2009년도부터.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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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예.
그때 아이들과 불렀던 노래, 그때 아이들과 했던 동작들.
함께 울고 함께 웃고,
예, 예. 그러면서 여기는 고스란히 그게 담겨져 있는 거니까 저한테는 굉장히 소중하고, 예, 가치가 있죠.
그 친구들은 보이진 않지만 노래는 할 수 있으니까, 네, 동작도 하고, 그러니까 더 절실하게 자신들의 가슴을 이렇게 후벼 팠을 거고, 우리 또 저자님도 그 친구들과 함께 또 마음을 나눴을 거고, 그 친구들과 나눴던 그 아름다운 소중한 이야기들이 2013년도 이렇게 빛을 발휘한 거네, 그죠?
네. 아, 노래도 하고 동작도 했어요. 예. 예. 네. 네. 네.
베스트셀러 작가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닙니다, 그죠?
<laughs>
저도 나름 고생 좀 했는데, 언젠가 좋은 날 오겠죠?
예. 네, 근데 저는 정말 제가 베스트셀러 작가로서 명성을 떨치고 여러 가지 다른 좋은 조건들을 생각하면서 기쁜 것이 아니라요.
네. 네.
우리나라에 이 사라져가는 문화가 너무나 많잖아요. 근데 우리의 아이들의 노래이거든요. 이 노래가 많은 사람들에게 불려진다는 거기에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게 너무나 감사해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노래가 우리나라의 전래 동요가 울려 퍼지기를 저는 정말 바랍니다.
동요, <laughs> 전래동요 전도사이십니다. 네.
예.
대한민국 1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까?
<laughs> 네, 이렇죠. 그러니까 노래에다가, 이렇게 전래 동요에다가 이 동작을 붙인 경우는 없었거든요.
네.
그래서 일반 손뼉치기 외에 노래를 부르면서 동작으로 그 언어의 표현을 돕는, 예, 이런 건 아마 제가 처음인 것 같아요.
표현을. 그걸 이렇게 개척자고, 그죠?
네. 예.
만들어가고, 그럼 애들과 함께 시간하고 이러니까 얼굴도 애들 닮아가네, 그죠?
그래서 아이 같은 밝은 미소를 가졌다라는 얘기를 <laughs> 많이 듣습니다.
네. 예, 아무튼 저도 같이 놀면 좀 이렇게 어려 보여가 장가갈 수 있을라나요?
예. 희망을 가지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희망을 가지세요.
오늘 베스트셀러 저자님께 방송 끝나고 개인 교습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원하시면 기꺼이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원하신다면, 예.
기꺼이 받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저도 절실합니다.
예. 아, 그러십니까?
그럼요. 보이는 게 다가 아니잖아요, 그죠?
예. <laughs>
<laughs> 자, 우리 또, 그리고 손놀이 말고 또 다른 강연도 많이 하시잖아요.
예, 저는 이제 주로 스피치, 말하는 기술, 화술이라고 하죠.
음, 음, 음,
그러니까 말하는 방법에 대한 강의하고요.
음,
부모님들이 아이에게 또 어떻게 사랑을 표현하시고 또 잘 양육하는지에 대한 부모 교육 강의하고 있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재미있는 이야기를 통해서 서로 소통하는 방법에 대한 스토리텔링, 예, 그런 강의하고 있습니다.
아, 나누는 강의는 도대체 뭐, 산수, 뭐, 과학 이런 것만 빼고 다 하시네, 그죠?
저 주로 그냥 감성을 다루는, 예, 감성을 다루는.
그러니까 계산하는 거 빼고는 다 하는 거잖아요, 그죠?
예, 뭐 수학, 과학은 워낙 뭐 못합니다. <laughs>
감성을 터치하는 세상이 왔고, 감성을 제대로 터치하면은 제대로 된 강의가 되고, 제대로 된 책이 되는 거죠, 그죠?
예. 예. 그러니까 IQ보다 EQ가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확실합니다, 이건.
야, 살아있네, 그죠? 살아있어요.
살아있습니다.
느낌 아니까?
<laughs> 느낌 압니다.
예.
<laughs>
<laughs> 느낌 아는 저자, 대한민국 최고로 잘 나가는 느낌 아는 저자, 베스트셀러 저자, 우리 이미향 저자님을 모시고 이렇게 좋은 말씀 듣고 있는데요.
예. 네.
우리 저자님 이제 <clears throat> 이미 이렇게 베스트셀러 반열에 올라가셨는데 또 다른 책을 또 준비하고 계시잖아요.
예.
어떤 책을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네. 아까 이제 잠깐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이제 그 스피치에 관한 거, 우리는 말을 하는 방법에 관한 것을 잘 모릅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우리나라 문화가 토론 문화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교육이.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많은 지식은 알고 있는데 그것을 어떻게 전달하는지에 대한 방법을 몰라요.
음, 음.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앉아서 친구랑 아니면 가까운 분들이랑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잘 표현을 하지만 정작 서서 대중을 향해서 설득력이 이렇게 있게 설득력 있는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잘 안 되죠. 예. 특히 경상도는 더 잘 안 돼요.
경상도 안 됩니다.
예. 안 돼, 안 돼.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꼭, 예, 글로 사람들에게, 네,
예, 예. 아, 그러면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 저자님, 베스트셀러 저자님의 노하우잖아요, 노하우.
네, 노하우죠.
근데 그걸 이제 이렇게 책으로 내면은 이제 다 배워서 똑같이 잘할 텐데 순수하게 나눔의 의지가 없으면 못하는 것 아닙니까, 그죠?
네. 아, 그럼요. 그러니까 저는 나라는 것보다 우리 함께, 예, 우리 함께 배워보고 생각해보고 좋은 것들을 나누자.
우리 함께.
그게 제가 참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인 거예요.
이름도 미향이면 아름다운 향기.
예, 아름다운 미자의 향기향.
야, 여기 날개만 붙이면 이제 올라가면 되네, 그죠?
네, 예.
다음에 이렇게 날개 하나 제가 만들어서, 네, 알겠습니다.
꼭, 꼭 만들어주세요. 어울릴 것 같지 않습니까?
아니, 원래 아니면 제가 생각이 좀 짧아서 뒤에 이렇게 뭐 하나 붙였어야 되는데, 그러면 그 책이 언제 출간을 계획하고 계신 거예요?
<laughs> 제가 계획하는 건 내년 10월 정도에, 예, 지금 이제 자료는 다 있지만, 예, 그때쯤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 10월.
이 책이 이제 2013년 4월 달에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내년에 그렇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2014년 10월 그 가을밤 어느 날 우리 날개 제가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날개는 이 색이 어울릴까요?
네. 네. 그러니까 날개색을 여기 색에 맞춰서, 예, 하시면 되겠죠?
날개색을.
네, 날개색을.
그래도 천사 하얀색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고정관념을 버리십시오.
아, <laughs> 제가 좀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내년엔 그 우리 이미향 베스트셀러 저자님을 위해서 특수 날개 제작해가지고 이렇게 2014년 가을밤에
<laughs> 네. 네, 근데 제가 지금 굳이 날개를 지금, 여러분들이 보이지 않지만 또 보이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죠? 보이지 않는 날개를 보실 수 있는 분이 정말 <laughs>
그럼 저기 보고 계신 분도 있고 저처럼 어디 뭐래 어디 이런 분도 있고 하여튼 뭐 그렇죠.
예, 잘 관찰하면 보입니다. 예, 잘 관찰하면, 네.
자, 2014년 그 가을 어느 날 밤 우리는 천사 한 분을 모시고 또 다른 베스트셀러 책을 이제 우리 또 인터뷰해야 되는데요.
네. 네.
하여튼 멋진 책 기대하고요, 저자님.
네.
우리 짧지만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소통을 했는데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희망을 드릴 수 있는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저도 굉장히 마음이 아팠던 사람이에요. 요즘 힐링이라는 말이 마치 정말 우리나라를 대변하는 말 같아요. 저마다 다 그 자리에서 아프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저는 제가 정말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마음이 아픈 사람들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시고요. 자기 자신에 대한 것을 표현하세요. 나는 이러이러해서 아프다. 나 이러이러한 것이 속상하다. 이렇게 자꾸 자기 계시를 통해서 그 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희망의 싹을 발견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자기 자신을 가장 아껴주시고 바라봐주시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자신의 이름을 자꾸만 불러주세요. 미향아, 미향아 이렇게요.
어우, 스토리텔링 강의시네, 그죠? 자신의 이름을 불러주고 자신 스스로 자신이 살아갈 방법을 개척해서 자신의 미래를 살아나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답인데 사실은 쉽지 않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예, 왜냐하면 저도 한치 앞이 안 보이는데 잘해라 잘해라 그러면 사실 잘 보이지 않는단 말이죠. 근데 이제 우리 이미향 저자님은 그 어두웠던 과거를 훌훌 털어버리고 새로운 멋진 인생을 사시니까 틀림없이 독자분들이 아마 우리 이미향 베스트셀러 저자님의 그 말씀이 가슴에 확 들어왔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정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아마 강의 그 방송 끝나고 나면 스토리텔링 강의해달라고 대박 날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11월 달에 다 강의 일정이 다 찼어요.
아,
<laughs>
제가 어떻게 기사라도 어떻게 <laughs> 기사 필요하신 저는 책을 세 권 쓴 저자인데 별로 일이 없어가지고 네.
예, 예. 그렇게 해주세요. 네.
네, 뭐 불쌍한 건 아닙니다. 그렇다고 <laughs> 밥은 벌어먹고 사니까 아무튼 야, 우리 베스트셀러 저자님이 왜 다른가를 제가 곰곰이 느꼈는데 말씀 하나하나에 그 진정성이 가득한 것 같고요.
네. 네.
저도 진정성을 이렇게 진정성을 잘 표현하는 방법도 이 스피치 강의에 들어가나요?
제가 이제 스피치 강의를 할 때 제일 이 부분을 강조하는 부분이 뭐냐면요. 진정성은 내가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나를 향해서 아, 진정성이 있구나, 진정성 있는 말을 하는구나, 진정성 있는 강의를 하는구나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 진정성의 대부분을 본인이 제어할 수 있다는 것에 의미를 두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제가 스스로 진실하게 제가 하는 말, 강의에 진심을 담는 거, 그게 제가 하는 일이에요.
네.
그럼 보시는 분들, 들으시는 분들이 아, 저 선생님, 저분은 진정성이 있구나 없구나는 판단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방송을 진행하면서 제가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자, 우리 이미향 기자님, 2014년 10월 그날 밤 우리 날개 달고 만나도록 하고, 저도 이렇게 되면 저도 뭐,
네. 예. 오늘도 진짜 마치 약속이나 한 것처럼 색깔이, 컬러가 딱 맞습니다.
아우, 뭐, 연인은 아닙니다. 네.
예, 절대 아닙니다. <laughs>
한참 누님이시고, 이미 가정을 이루고 있는 분이고, 예. 자제분도 보고 있습니다.
아, 누님까지는 아니고, 친구.
예. 예. 예, <laughs> 저자님 감사드리고요.
네.
아무튼 우리 녹화 끝나고 많이 배우겠습니다.
네.
자, 김창수 보리밭 인생처럼 누구나 책을 쓰자 제67회 방송은 우리 아름다운 베스트셀러 저자 이미향 저자님을 모시고 이렇게 좋은 말씀 들었습니다. 앞에 서 있는 우리요 지금 전래 손놀이 40선, 네, 이미 대박 났는데 많은 분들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laughs> 손놀이 40선. 네.
2014년 스피치 관련된 멋진 책도 기대하겠습니다. 저자님 출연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기대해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김창수 보리밭 인생처럼 누구나 책을 쓰자 67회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68회 방송에서는 또 다른 희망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